정권 출범 4개월이 됐습니다. 정권 출범 4개월이 되었는데 4개월이 되었을 뿐인데도 지금 나라는 총체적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불과 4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5천만 국민이 핵인질이 되었습니다. 핵의 인질이 되었습니다. 좌파 사회주의식 소득주도 성장론으로 또 기업 옥죄기로 오프쇼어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해외 탈출이 가속화되면서 청년 일자리가 줄고 산업 공동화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성 귀족노조와 손잡고 산업 현장을 마비시키고 방송 장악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사법부까지 좌파 코드로 사법부 장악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은 한가하게 적폐청산이라는 허울 좋은 미명 아래 정치 보복에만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청와대를 차지한 전대협 주사파, 안보 북핵 경험이 전무한 청와대 안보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외교 경험이 전혀 없는 외교 수장, 무기 브로커 출신 국방부 장관, 대북 협상만 하던 국정원장, 이런 참모들이 대통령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위급함을 직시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중심을 좀 잡아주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되었으면 좌파 아마추어리즘 인사들은 과감히 버리고 사계 전문가 프로들로 참모들을 구성해서 나라를 안정시켜 주기 바랍니다.
한반도 안보에 근본적인 지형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대북 정책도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동안 여러 차례 북한이 6차 핵실험을 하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이라고 말해왔습니다. 북한의 6차 핵실험은 남북관계의 마지노선을 뜻하는 것으로 말씀을 해왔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북한이 내년 말이면 핵탄두를 장착할 한 ICBM을 실전에 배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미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기준으로 설정된 레드라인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의 운명을 건 결단을 내릴 시점이 됐다고 봅니다. 그동안 117일 동안 파탄에 이른 낭만적 대북정책, 대북 구걸정책 이미 이제 폐기하고 냉정한 현실로 돌아와야 합니다. 북핵 문제를 대화로 해결하겠다는 환상을 접어야 합니다. 허황된 햇빛 정책류의 유화정책, 또 노무현 정권 당시에 한반도 균형자론류의 공언에 불과한 운전대론도 잊어야 합니다. 이제 외교력과 군사력을 총동원해서 단호한 의지와 행동을 보여줘야 할 때라고 봅니다. 우리 혼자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확고한 한미동맹에 기반한 국제사회와의 철저하고도 기민한 공조 외에는 현실적 답이 없습니다. 이것만이 안전과 생존을 보장하는 길이라고 판단합니다. 오늘 당장이라도 사드 배치를 완수하시기 바랍니다. 전술핵 재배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 미국 전략자산 한반도 상시 배치 등 또 대중과의 관계에서 유류의 완전한 차단 등 강력한 대응체계 구축과 또 실질적인 협의에 들어가야 합니다.
북한이 이렇게 6차 핵실험을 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공영방송 장악, 또 언론 장악을 위해서 현직 MBC 사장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안보 위기 상황이 극단적으로 치닫는데도 불구하고 공영방송 장악, 전 정권에 대한 보복 같은 국내 정치에만 골몰해왔던 것입니다. 여론 선동 쇼정치, 공영방송 장악 시도, 언론 길들이기, 국회 무시 등 국내 정치에 쏟는 그 단호하고도 집요한 의지만큼을 저는 이 대북 정책과 김정은에 쏟았다고 한다면 저는 5천만 국민이 북핵에 인질이 되는 이 지경까지는 오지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정기국회를 우리가 전면 보이코트 하려고 하는 것은 단지 공영방송 사장 한 사람의 체포영장 때문이 아닙니다. 이처럼 저희들이 이렇게 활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국가 안보의 최대 위기, 경제 위기의 암운 속에서도 오만과 독주로 정치 보복에 여념이 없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폭주에 근본적으로 제동을 걸고 그 위험성을 국민에게 고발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당은 북한의 핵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자유체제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오만과 독주 그리고 무능의 실상을 국민께 알리고 바로잡는 투쟁을 온 힘을 다해 추진해 나갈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어쩔 수 없이 핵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국제 정세라고 생각합니다. 남북 간의 정책은 우리가 완전히 실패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은 오로지 핵과 미사일 정책을 꾸준히 추진해와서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다시 남북 관계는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됩니다. 아무리 북한이 강한 핵을 갖고 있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안보 불감증을 벗어나서 단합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 정치 보복성 행태들을 던져버리고 국민 화합에 나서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주장했듯이 안보는 우리 당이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여야정 안보협의체를 반드시 구성을 하고 비공개 회의 시 우리 홍준표 대표께서 말씀하신 우리 당내 북핵 위기 대응 TF팀을 만들 것을 건의를 드리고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3일 자신의 트위터에 한국이 대화를 이용한 유화책은 먹히지 않는다는 걸 알아가고 있다면서 저들 북한이죠. 한 가지 도발만 안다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요, 여기에 관해서 이미 한국 측에 이야기를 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정부만, 아니 문재인 대통령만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북한에게 끝없는 구애를 펼치고 있는 이 모습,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문재인 패싱이라는 말이 정말 이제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국민은 안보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이 두 쓰나미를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 존립 자체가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북한이 ICBM 발사에 이어 6차 핵실험까지 강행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북한의 연이은 도발에도 유화 제스처를 보내고 대화를 구걸하는 사이 대한민국은 완전히 북한의 핵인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설픈 대응은 김정은의 배포만 키워줬고 북한 핵의 당사자인 우리나라의 존재감이 사라지는 문재인 배싱만 현실화됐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FTA 폐기 검토 운운하는데도 대응조차 못하고 있어 통상 분야마저 문재인 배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교 안보 통상 분야의 심각한 위기에도 문재인 정부는 좌파 포퓰리즘 정책, 상식 밖의 코드 인사를 총동원해 사법부와 언론 장악에만 혈안입니다. 이렇게 장악된 사법부와 고용노동부를 동원해서 제4의 권력기관인 공영방송 등 언론 장악에 몰두하는 한심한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좌파 세상을 만드는 데 혈안이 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안보 불안에 떠는 국민들을 위해 김정은 정권에 당당히 맞서 힘의 균형, 공포의 균형을 갖출 수 있는 전술핵 재배치 등을 전향적으로 추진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8월 17일 언급한 레드라인을 코웃음 치듯 수소폭탄을 탑재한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레드라인을 넘었는데도 청와대는 레드라인을 넘지 않았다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과연 이 사람들이 제정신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트럼프 트위터를 보면서 왜 그동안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 때마다 미국이 직접적 당사자인 우리나라 대통령과의 대화보다는 일본 아베 총리와 먼저 전화통화를 먼저 하는지 이제 이해가 갑니다. 문재인 정부는 신뢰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쟁 없는 나라를 말하지만 대통령과 이 정권의 아마추어식 대북 정책이 국제사회에서 우리에 대한 신뢰를 더욱 잃어버리게 하고 있고, 이 정권의 북한에 대한 비상식적이고 납득이 안 되는 이런 사랑이 평화는커녕 오히려 한반도의 위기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안보는 북쪽으로 경사되어 있고 경제는 좌측으로 경사되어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이 평년보다 2배 이상 넘는 7.1% 증가하는 금액으로는 28조 5천억이 증가되는데 이 28조 5천억을 어디에 쓰는가 봤더니만은 양쪽 교부금 예산 제외하고는 남는 16조 7천억이 몽땅 복지 노동 쪽에 배분이 되었습니다. 국방 예산은 얼마나 증가되었는가 봤더니만은 평균 예산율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전술핵 재배치, 핵추진 잠수함 건조 및 도입, 대북 군사 억제력을 확장시켜 나가는 예산안을 보다 더 확충할 수 있도록 자유한국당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이 3조 원이 내내 편성되어 있습니다. 세금으로 기업의 최저임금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금년에 3조 원입니다마는 앞으로 10,000원 올라갈 때까지 10조 원 예산이 필요합니다. 10조 원 예산은 우리나라 문화 관광 예산의 1.5배입니다. 농업 수산 예산의 50%가 됩니다. 그렇게 농민 예산 어렵다고 했지만은 20조에 불과한데 최저임금 한 종목에 10조 원이 소요됩니다.
경제가 거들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소득주도 성장, 국민과 함께 검토해 보겠습니다.
공영방송 사태가 정상화되고 난 뒤에 우리가 취할 그런 입장이라는 것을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자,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정권 출범 4개월이 됐습니다. 정권 출범 4개월이 되었는데 4개월이 되었을 뿐인데도 지금 나라는 총체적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불과 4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5천만 국민이 핵인질이 되었습니다. 핵의 인질이 되었습니다. 좌파 사회주의식 소득주도 성장론으로 또 기업 옥죄기로 오프쇼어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해왔습니다. 북한의 6차 핵실험은 남북관계의 마지노선을 뜻하는 것으로 말씀을 해왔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북한이 내년 말이면 핵탄두를 장착할 한 ICBM을 실전에 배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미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기준으로 설정된 레드라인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의 운명을 건 결단을 내릴 시점이 됐다고 봅니다. 그동안 117일 동안 파탄에 이른 낭만적 대북정책, 대북 구걸정책 이미 이제 폐기하고 냉정한 현실로 돌아와야 합니다. 북핵 문제를 대화로 해결하겠다는
나라의 위급함을 직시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중심을 좀 잡아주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되었으면 좌파 아마추어리즘 인사들은 과감히 버리고 사계 전문가 프로들로 참모들을 구성해서 나라를 안정시켜 주기 바랍니다.
한반도 안보에 근본적인 지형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대북 정책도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동안 여러 차례 북한이 6차 핵실험을 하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이라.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청와대를 차지한 전대협 주사파, 안보 북핵 경험이 전무한 청와대 안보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외교 경험이 전혀 없는 외교수장, 무기 브로커 출신 국방부 장관, 대북 협상만 하던 국정원장, 이런 참모들이 대통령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해외 탈출이 가속화되면서 청년 일자리가 줄고 산업 공동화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성 귀족노조와 손잡고 산업 현장을 마비시키고 방송장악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사법부까지 좌파 코드로 사법부 장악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은 한가하게 적폐청산이라는 허울 좋은 미명 아래 정치 보복에만